이빠이 가, 그냥 지나. <laughs> 네.
끝까지 가서. 네, 안녕하세요.
천광사 박정숙입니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78년생, 네,
예. 예. 무오생.
45세, 네, 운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무오생. 예. 관재 조심해라. 관재수가 들어오니 조심을 하고, 관재수에는 언쟁 분쟁 뭐 같은 말이다만, 이거는 뭐냐면 투자라든가 이런 걸 해놨는 걸로 분쟁수가 있어 갖고 관재수로 들어올 수가 있고, 말 잘못해 갖고 들어오는 거는 이제 언쟁수로 제가 말 표현을 하거든요. 그리고 몸에 칼 댈 수가 좀 있다. 수술을 한다든가 사고를 한다든가 고수가 보이고, 무역하는 친구들은 조금 하반기부터 조금 경기가 살아난다. 사업성에 새로운 도전을 내시는 분들, 새로운 아이템을 도전을 내시는 분들 좋은 결과가 있는 걸로 보이고, 요식업 쪽으로는 되도록이면은 내년쯤에 하반기 완전히 끝자락에 하길 바라는 마음이고요.
지금 시작하지 마시고
예, 이빠이 가, 그냥 지나. <laughs> 예.
끝까지 가서.
새로운 도전 속에는 예를 들어서 돌싱이라든가 이런 분들 새로운 인연도 만날 수 있다라 라고 보여집니다. 네, 감사합니다.